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소룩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보면요, 14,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좀 이어가다가 이번 악재로 인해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25% 이상 좀 하락을 하면서 현재 241선까지 이탈을 보이며 8,710원까지 조정을 좀 보였었는데 이후 241선을 회복하면서 현재는 1만원까지 회복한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단기적인 악재가 나온 이 부분은요, 주가에는 이제 더 이상 영향을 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22일에 좀 분석해 드렸을 때 이야기 드렸지만 악재를 먼저 내보낸 뒤에 주가를 이렇게 하락시키고 저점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이렇게 싸게 확보한다고 한번 설명을 드렸죠. 이번 악재 역시 지금 한 매체에서 보도가 나온 뒤에 개인들은 공포심에 매도를 크게 하게 만들고 세력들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받아먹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6,958원까지 하락을 보였을 당시에 그때도 241선 지지를 받았죠. 이번 조정 역시 241선 이탈 나오긴 했지만 빠르게 안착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 하락은 마무리가 되고 다시 이렇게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 상황이에요. 현재 매물대가 좀 단단한 만큼 이 거래일 동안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금일 이 121선까지 밀렸지만 밑꼬리를 달고 주가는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면서 하락세를 방어하는 상황입니다. 이번 하락의 이유는요, 서울지방국세청 이 조사 사국으로부터 특별세무조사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급락이 나왔는데, 서울지방국세청 이 조사 사국은 내국세 탈세와 비자금, 조성 등 기업 비위 행위를 전담 조사하는 부서로 재계 내에서는 국세청의 중수부 또는 이 기업의 바로 이 저승사자라고 불리고 있어요. 충남 공주에 본사를 둔 이 소룩스를 상대로 관할 기관이 이 대전지방국세청이 아닌 바로 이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사국이 특별 세무조사에 나선 만큼 교차 세무조사일 가능성까지 현재는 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교차 세무조사는요, 지역 내 연고를 둔 기업과 현지 관할 공무원 간 유착관계 등이 좀 의심스러울 때 세정 당국이 이 공정성 담보를 위해 실시하는 세무조사예요. 이 세무조사가 정재준 대표와 이 아리바이오, 소룩스 간의 이 자전거래를 조준한 것으로 좀 의심되는데요. 정재준 대표는 이 기간에 이 소룩스의 3자 배정 유증을 통해서 바로 이 100억 원을 신주 인수권 부사채 BW를 통해서 200억 원을 각각 투자했고요. 아리바이오 지분을 매각해서 266억 원 가량 좀 확보했어요. 결국 현금 흐름은 정재준 대표에서 소룩스, 다시 정재준 대표로 이어지면서 사실상 이 자전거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주가는 이번에 큰 조정이 좀 나왔죠. 소룩스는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은 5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어요. 매출액은 598억 원으로 전년 대비 7%가 늘었고요. 당기순 손실은요 66억 원입니다. 이번에 영업이익이 흑자가 된 이유는요, 매출액 증가와 수익성 개선에 따른 영업이익이 좀 증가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로 인해 이제 무증으로 인해서 하락을 보이다가 2만 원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죠. 아쉽게도 2만 원에 안착을 하지 못하고 현재는 급락이 이어지며 1만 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241선을 회복하고 있는 만큼 추세가 현재는 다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어요.
보시면 상승 전 이때도요, 이 241선을 지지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제한했습니다. 두 번의 단단한 지지가 만들어진 자리라는 거죠. 그만큼 이평선이 무너진다면 추세가 이렇게 완전히 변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건데, 다행히 좀 빠르게 반등을 보이면서 안착한 만큼 추세는 다시 완벽한 이 반등을 이어갈 것이라는 거예요. 소룩스는 23년 5월에 이 아리바이오의 지분을 확보하면서 시장에서 이렇게 상승을 좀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아리바이오의 치매 치료제로 인해 시장에서 바로 이 주목을 받은 거죠. 아리바이오는 유럽의약품청 이 EMA로부터 경구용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인 이 AR1001의 글로벌 임상 3상 시험에 최종 승인을 받았는데, 임상으로 진행되는 이 AR1001 유럽 임상 3상은요, EMA가 지난 22년 새로 제정한 임상시험 규정에 맞춰 이 독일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덴마크, 네덜란드, 체코 등 유럽의 7개 국가의 동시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미 임상 3상이 개시된 이 영국을 포함하면 바로 이 유럽 지역 내에 총 8개 국가가 70개 임상센터와 300명 규모의 최종 임상이 좀 진행이 되는데, 또한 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루이소체 치매 치료제 AR1005에 대한 국내 임상 2상 시험 계획서 승인도 받았는데요. 루이소체 치매는요, 알츠하이머병 다음으로 흔한 퇴행성 치매 질환으로 현재 루이소체 치매 환자에게는 콜린 에스터라는 좀 억제제가 흔히 쓰이고 있지만 한정적인 증상 완화제로 근본적인 치료 효과는 없는 만큼 이번 임상의 기대감 또한 굉장히 좀 많은 상황입니다. 금일 보시면 이 주가가 좀 소폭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시장의 조정이 좀 이어지는 만큼 소룩스 역시 개별적인 이슈보다는 시장의 이 영향으로 인해서 좀 하락세가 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소룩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리바이오가요, 이번에 이 알츠하이머병 환자를 위한 새로운 의료기기 임상시험에도 합니다. 한국식품의약안전품으로부터 알츠하이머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브레인 이 음향진동 전자약의 임상시험 계획을 공식 승인받았는데요. 아리바이오가 이 개발한 이 브레인 음향진동 전자약은요, 알츠하이머병 치료의 새로운 접근 방식이에요. 지금까지 전기 또는 전자기장, 초음파 방식이 있었는데요. 음향진동 방식을 채택한 뇌자극, 이 전자약의 임상시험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상용화까지 지원을 받고 있고요. 아리바이오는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의 알츠하이머병 치료에 바로 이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진 것으로 좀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중국 제약사와 먹는 치매약 독점 판매권 이 계약도 체결을 했죠. 계약에 따라 아리바이오는 선급금으로 약 2,200억 원 올해 중반부터 받고요. 향후 임상개발과 이 허가 milestone 판매에 따른 로열티 등을 최대 바로 이 9천억까지 받을 수 있게 됐어요. 현재 중국 제약사 측의 요청으로 상대 기업은 특정 시기 이후에 좀 공개하기로 했는데요. 굉장히 이렇게 큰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그만큼 지금 아리바이오의 치매 치료제는요, 글로벌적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실체만 있는 제약바이오 주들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라는 겁니다. 또한 아리바이오 외에 이 소룩스는 LED 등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 이 사업 규모가 이렇게 증가함에 따라서 기존 건설사 납품뿐 아니라 이 B2C와 B2G, 에너지 사업, 바로 이 해외 사업까지도 사업 분야를 확대하고 있어요. 기존 사업까지 흑자 전환에 실적 기대감까지 이어지는 만큼 주가는 당연히 긍정적인 상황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수급을 한번 보면요, 이 매수를 이어가던 외국인들이 최근 이 3거래일 소폭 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현재 이 0.61%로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OBV 지표를 한번 보면은 이 지표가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다가 이번 급락 때 이렇게 소폭 하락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무조사라는 악재를 던지면서 개인들은 이 공포심으로 이 매도를 굉장히 많이 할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후 세력들은 저점에서 물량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241선을 지키면서 가격 방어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번 세무조사에서 특이점이 발견되지 않는다면요, 주가는 오히려 이 저가 매수, 이 부분에서 이 저가 매수세가 크게 유입이 되면서 추가적인 급등 또한 이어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개발 중인 치매 치료제 이 3상은요, 이번에 이 정부 지원 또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정부에서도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치매는 아직까지 바로 이 치료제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 아리바이오가 개발 중인 치료제는요, 3상에서 좋은 효과를 계속 입증한다면 소룩스는 바로 이 제약바이오의 대장주까지도 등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최고점인 이 44,000원을 넘어서 40만원까지도 전 충분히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치매는요, 현재 치료제가 없는 만큼 그때는 정말 이 상상을 초월하는 급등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이 있죠. 현재는 리스크 적은 부분은 좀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제약바이오는 한 번 큰 시세를 줄 때 뭐 1000% 이상의 급등 또한 잘 나오는 만큼 만일 이번에 이 문제가 나온다 해도 한 번 급등을 보인 뒤 물량을 털어낸 뒤에 추가적인 악재가 나올 가능성 또한 많아요. 한 번은 반드시 이렇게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보유자분들은 아직까지 뭐 큰 반등을 보이지 못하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요. 아니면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소룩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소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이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제가 직접 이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인 만큼 신규 매수자분이나 바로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것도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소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